아, 여섯 개 깔아, 여섯 개.
응, 알겠어.
잘 두겠습니다.
잘 두겠습니다. 아니, 일로 올게.
아니, 여섯, 아, 그래, 일곱 개.
일선 아니지? 응. 나는 나는 손 골라? 몇 개야?
따먹기 아니야, 집짓기야.
아니, 따먹?
아니!
어차피 이렇게 돼. 나 여기야.
음, 그래. 약점을 잘 봐야지.
아니, 이렇게 해야지.
살았다.
응, 안 들어보고 난리를 쳐. 똑바로 해야지.
똑바로 했죠?
빨리. 한 개 따먹고.
응?
왜?
안 되는구나. 착수금지.
어.
착수금지야, 착수금지. 안, 아, 맞네?
다, 아니, 여기구나. 지금 다 보셔.
아니, 아, 맞네. 여기 두면 이제 못, 못 잡죠?
여기 맞지?
아니, 요렇게야. 못 잡아.
못 잡지? 그러면, 아니. 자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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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음. 안 돼, 바로 안 돼, 바로 안 돼.
응. 접수 금지.
어? 어? 여기 두면 되는데?
다섯 개.
단수 있는 걸 안 보네. 못 둬.
응, 응, 응,
야, 준아, 봐봐. 요렇게 두면은, 아, 요렇게 두면은
응, 네,
안 되는구나.
응. 그건 배워.
지금 주은이가 더 많아.
나 네, 여- 나 다섯 개야.
응. 아니, 집이.
아. <clears throat> 내가 선생님이랑 집 짓기를 하거든. 여길 둔다고?
여길 둔다고?
여길 뒀지.
여길 둔다고? 말도 안 돼. 어? 오, 다행이다. 아, 뭐.
야, 금방 상황에서는 너가 넣으면 너도 잡히는 건데 둘 수가 있대.
아니, 근데 괜찮아. 괜찮아.
확실해?
어, 괜찮아.
여덟 개. 아니, 이거야.
아, 그냥 이걸 뽑았어야 됐나?
얻었어야지.
안 돼, 바로 안 돼.
아, 아. 그러면, 음, 생각대로.
아니야.
응? 죽일 수 있었는데? 죽일 수 있었는데. 안 돼, 여기 안 돼.
음. 어, 그러면 여기 두 개지.
몰라, 난.
이거 두 개야. 두 칸이야.
어, 어, 어. 여기 못 둬.
어. 그러면,
아, 못 잡을 수 있겠다. 안 돼, 여기도 못 둬.
어,
여기 둬야 돼, 여기. 이겼다. 잡았다. 너가 봐봐.
응, 어.
너가
근데 내가 더 넓어. 내 손도 들어가.
봐봐. 너가 이때 여기를 요렇게 했으면 요렇게 해봤자 요렇게 따먹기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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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너가 요렇게 하니까 내가 뽑고 요렇게 하면 요렇게.
응.
오케이?
그건 안 배웠어.
알겠어.
내 손 들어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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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
뭐? 어? 응. 계산맨이야?
나이스. 갉아먹기.
여덟 개, 두 개를 더하면,
열 개.
아, 열 개.
어.